할렐루야. 오늘은 신앙에서 신앙에로란 제목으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는 구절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쓰인 믿음이라는 말은 헬라어로는 피스티스입니다. 즉 피스티스에서 피스티스에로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피스티스라고 하는 단어는 믿음, 신앙 또는 신실이라고도 번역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칼 바르트라고 하는 신학자는 신실에서 신앙에로 이렇게 번역을 하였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변함없으신 사랑을 가지시고 당신의 자유하심 가운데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은혜의 선물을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실입니다. 이때에 우리는 우리의 자유함 가운데에 또 우리의 주체적인 결단을 가지고 그 은혜의 선물을 받아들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칼바르트는 신실에서 신앙에로라고 번역을 하였던 것입니다. 참으로 의의 있는 번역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기서 세 가지 다른 차원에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체험적인 신앙에서 앎의 신앙으로, 두 번째는 초보적인 신앙에서 행함의 신앙으로, 세 번째는 인격에 대한 신앙에서 능력에 대한 신앙으로, 이렇게 나눠서 생각해 볼까 합니다. 물론 오늘 여기서 세 가지 전부 다 다룰 수는 없습니다. 우선 체험적인 신앙에서 앎의 신앙에로 라는 부제를 가지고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성경을 한 곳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과 15절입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14절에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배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특징 중에 하나는 배우는 데 있습니다. 부단히 배우는, 죽을 때까지 배우는 존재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 체험적인 것을 말합니다. 체험적인 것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이성으로서는 이해하기 힘든, 납득하기 어려운 그러한 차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비로운 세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체험이라는 게 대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2000년 전에 이스라엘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분은 이스라엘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이스라엘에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모든 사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인류를 위한 것이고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죄를 사하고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사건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지금 여기서 살고 있는 우리로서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직접적으로 목도하지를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뵌 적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그러한 십자가 사건이, 예수님의 그러한 부활의 사건이 오늘 나를 위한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도저히 알지를 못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나는 그것을 나를 위한 사건으로 믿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불가사의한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신비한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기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믿고자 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믿어지기 때문에 믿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성령께서 내 속에 들어오셔서 나에게 역사해 주시고 나에게 여러 가지 차원에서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그리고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나를 위한 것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내가 받아들여지게 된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근본적 의미에 있어서 신앙의 체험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이 체험이라고 하면은 신비주의적인 것만을 다룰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것만을 생각하는 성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보았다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든지 또는 어떠한 성령의 신비주의적인 은사들을 체험했다든지 엑스타시 현상 속에 들어갔었다든지 이러한 것들을 얘기하는 그러한 것들만을 말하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러한 것도 신앙에 있어서 하나의 체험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의미에 있어서 체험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사건, 이것이 오늘 내가 나를 위한 사건으로 믿어지게 되고 받아들여지게 되고 또 거기에 순종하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신앙을 갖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가 기적인 것이고 체험인 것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체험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의 본성적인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앎으로 나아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꿔서 말하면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앎이라고 하는 것을 본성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앎을 추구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따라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체험적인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알고자 하고 알고자 하는 욕구를 가지고 알고자 하는 몸부림을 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은 죽을 때까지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읽어드린 14절에서 너는 배우라. 그리고 그 위에서 확신한 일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배우지 않으면은 우리는 금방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 전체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신비주의적인 체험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교회에서 봉사를 많이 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그럴싸한 교회 직분을 받고 있다 할지라도 이 배운다는 사실이 없으면은 그 사람은 태풍이 불고 비가 내리고 홍수가 일어나게 되면은 금방 모든 것이 무너지고 떠내려가는 것처럼 그의 신앙과 그의 삶과 그의 모든 존재가 무너지고 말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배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본성적으로 배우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연히 저절로 배운다고 하는 것입니다. 배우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배우지 않으면은 뭔가 부족한 것 같고 뭔가 아쉬운 것 같고 그러한 분위기에 휩싸이게 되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시면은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러면서 특히 네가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알았다. 이 성경을 배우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으로 말미암아 이 성경을 배움으로 말미암아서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안셀무스라고 하는 위대한 교부는 이러한 신앙의 본성적인 것을 우리에게 굉장히 명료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는 라틴어로 fides quaerens intellectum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앎을 추구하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앎을 추구하는 본성을 지니고 있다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우리가 궁극적인 구원에 이를 때까지 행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얘기를 통해서 보게 되면은 우리의 궁극적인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산의 봉우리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나그네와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산의 봉우리까지 나그네로서 여러 계곡을 헤치면서 산등성이를 헤치면서 나아가게 되는데, 이 나아가는 과정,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생활이고 여기에는 배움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배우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배우려고 하는 의욕이 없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 속에 신앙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이 있는 사람은 신앙의 본성이 배우려고 하는 것이고 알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러한 과정을 밟으면서 궁극적 구원에까지 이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성경 말씀에 있어서도 배우라 그러면서 무엇보다도 성경을 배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하다 보면은 신앙 고백을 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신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는 성경 공부를 하게 됩니다. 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는 신학을 공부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의 근거는 성경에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의 자료는, 1차적인 자료는 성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떠난 신앙 고백, 성경을 떠난 신조, 성경을 떠난 교리, 성경을 떠난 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전부 기독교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잘못된 것이고 거짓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성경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철저하게 공부하고 성경을 가까이 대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것은 오늘날 교회 내에 보면은 이 성경 공부를 게을리한다든지 소홀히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전에 어떤 교회에 제가 가서 보았더니 그 교회는 오전 예배도 거의 찬양이었습니다. 오후 예배도 거의 찬양입니다. 찬양 중심의 교회로 목회를 하고 있는 그러한 목사님의 교회였습니다. 저는 여기에 고개를 조금 갸우뚱거렸습니다. 찬양과 CCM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을 강화하는 데 있어서 커다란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본질적인 것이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신앙에 있어서 본질적인 것은 체험적인 신앙을 앎의 신앙으로 끌어올리는 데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밟아서 나아가는 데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 특히 그 가운데서도 성경을 중요시하고 성경을 배우고 그 가운데서 확신한 일에 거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커다란 은혜의 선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선물을 받은, 이 선물을 지닌 우리로서는 우리가 앎을 통하여서 우리의 궁극적인 구원을 향유할 때까지 기쁨과 즐거움으로 달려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